오늘은요, 집안이나 밖이나 어디에서든 두거나 오래 보게 되면은 몸과 마음과 정신이 아픈 식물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요, 제가 다니는 플라워 학원 원장님께서 겪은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어느 요양원에서 생긴 일입니다. 이곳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늘 바깥에 주차장 쪽에 마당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고 계신다고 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날이 갈수록 자꾸 어르신들께서 신경질적이고 난폭해지고 시름시름 아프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원장님께서 나중에야 원인을 알고 보니까 주차장 쪽에 마당에 뾰족한 식물들을, 끝이 뾰족한 식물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다고 해요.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었답니다. 너무 슬픈 이야기인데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행여나 자식들이나 누가 올까봐 계속 주차장 쪽을 바라보고 계셨다고 해요. 이 끝이 뾰족한 식물들을 계속 바라보면은 긴장하는 마음을 주고 심신의 피로가 오고 몸이 아프다고 하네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어릴 때 집이 가난해서 엄마가 동생이랑 둘이 외할머니 집 시골에 맡겼어요. 집이 언덕이었어요. 외할머니 집이. 아래쪽에 길이 있는데 매일 담 너머로 아래쪽 길만 바라보고 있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한 번도 엄마가 왔는 기억엔 한 번도 없어요. 엄청 어린 마음에 저에겐 힘든 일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아버지도 안 계시고 엄마가 돌아가신 지 이제 2년이 됐네요. 그런데 살아계실 때 잘 하란 말이 왜 돌아가시고 나서 그 말이 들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직도 못해드린 게 마음이 너무 아프고 마음이 저며옵니다. 이 연말에 바쁘시더라도 부모님 한번 찾아가 보시고 정말 바쁘시면 전화라도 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